얘도 있을 거야. 여기도. 아, 그렇지. 이게, 이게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새끼도 존나 풀어본 거야. 존나 풀어보니까, 야, 이거 진짜 거지 같아 하지 마, 이거야. 이거 하면 생각보다 거지 같아. 그래서 뭘 이용하는 게 편하네. 적극적으로 <laughs> 활용하자고. 알겠어요? 이걸 쓰는 게 무조건 좋아요. 정말이에요, 정말. 마플이 참, 참 마음에 들어, 이런 건. 하, 해야지. 아, 졸라 길다. 자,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뭐랑 반지름이랑 어떻다를 이용하자. 크다 작다를 이용하자고. 두 점에서 만나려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아야 되죠. 그쵸? 그쵸? 그래서 중심 몇 컴마 몇이랑 영 콤마 영이랑 직선 일반형으로 만들어 놓고 얘하고 떨어진 거리 루트 일 플러스 일에다가 영, 영 집어넣은 게 뭐 반지름보다 작다. 이렇게 풀면 된다고. 그럼 절대값 k가 뭐니까 이보다 작으니까 k는 뭐하고 뭐 사이네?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네요. 이렇게 아주 심플하죠. 그쵸? 자, 그래서 얘는 만나지 않는데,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돼? 중심이랑 역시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삼 엑스 플-, 마이너스 y 플러스 k, 얘는 영이랑 거리를 구했을 때 삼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 k, 얘가 반지름보다 크면 안 만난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 넘기면 절대값 k가 뭐보다 크니까 사보다 크니까 k는 사보다 크다 또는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아주 쉬워요. 뭐 얘도 똑같아. 뭐 별거 없어. <laughs> 자, 좌표평면 위에 두 점, 이거의 일부분을 실선으로 그려서 초승달 모양을 나타냈대. 아주 미친놈이네. 그치? 자, 도형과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범위가 m은 a보다 작고 b보다 크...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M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자, b 마이너스 a를 구해달래. 자, 여기 뭐가 있냐면 영, 마이너스 지나, 지나고, 그럼 영, 마이너스 십이면 어디쯤 있어야 돼? 아, 여기, 아. 하여튼 이 밑에 있어. 그치? 엄청 밑에 있죠? 왜냐면 얘가 반지름이 루트 십이니까. 그치? 엄청 밑에 있어. 자, 얘랑 몇 개의 점에서 만나래? 네 개의 점에서 만나달래. 그치? 뭐랑? 여기 실선 표시한 거랑. 그치? 자, 그러면 생각해봐. 자, 요렇게 되면 당연히 몇 개에서 만나는 거야? 한 개잖아. 좀 더 키워야겠다. 그치? 좀 키워서 어디까지 오냐면 여기랑 접할 때 한번 와볼까? 여기랑 접할 때 당연히 몇 개일 테니까? 세 개. 그럼, 아, 얘보단 커야겠다. 그치?
아, 그림이 작네. 거지 같은 새끼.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그치? 아, 그러면 여기 요 원이랑 접할 때보단 기울기가 크죠? 그리고 어디, 어디, 여기, 여기. 그치? 여기 지날 때보다는 기울기가 작아야겠다, 그치? 참고로 요거 바로 구할 수 있는데 바로 구하기 힘들까? 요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 요거는
원수
어?
원.
원 두 개 좀 찾을 거야? 그러지 말자 우리. 조금만 머리 써볼게. 조금만. 자, 이게 이 원이랑 여기 원래 있던 원이랑 이게 살짝 옮긴 거잖아, 그치? 그치? 이거 X축으로 이만큼 옮기면 딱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원의 반지름이 똑같죠? 좀 생각해봐, 생각해봐. 원의 반지름이 똑같은 상태에선 여기 말 그대로 여기 완벽한 대칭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얘네 둘의 정확한 가운데가 여기 있어야겠지, 그치? 자, 그럼 X좌표는 최소한 찾, 찾을 수 있지 않겠어? 이게 영 콤마 영이고 이 콤마 영이니까 당연히 X는 몇이어야겠어? 어, 일. 굳이 계산 안 해봐도 일이라는 건 금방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요 점에서 X좌표를 알면 Y좌표는 그냥 어디다 넣어도 돼? 여기든 여기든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Y좌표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도 금방 구할 수 있죠, 그쵸? 왜? 플러스 삼은 아니니까. 지금 필요한 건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일단 뭘 구하자? 자, 요거 지나는 거 먼저 구해볼게. 자, 어차피 뭘 지나야 되니까 영, 마이너스 십을 지나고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기울기를 찾자고요. X 변화랑 Y 변화랑 몇이야 이것도? <laughs> 칠인가요? 그쵸? 일에서 <laughs> 일분의 칠, 그쵸? 그러면 칠보다는 어때야 돼, 기울기가? 작아야겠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 여기 기울기는 뭐 할 때 기울기라고? 역시 똑같아졌어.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거야, 그치? <laughs> 아까랑 차이가 없잖아. 아까 대답해 줄 것처럼 하더니 반지름 접할 때, 그치? 그치? 그래서 중심과 뭐 사이? 아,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루트 십이 될 때, 그래서 중심 영 콤마 영이랑 누구? 식, y는 누구? m, x 플러스 십이 이제 마이너스 십, 아, 영, 마이너스 십이구나. 엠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하면 이제 영, 마이너스 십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이죠, 그쵸? 그래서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되게 하는? 반지름이 되게 하는 m을 찾자 이거예요. 당연히 이것도 두 개 나올 거야.
영, 영. 그럼 마이너스 십. 얘가 뭐가 되게 하는 반지름 루트 십. 이거 넘기고 양변 제곱 때리면 백 되고요. 십, m제곱 플러스 일. m제곱 플러스 일이 십이니까 m제곱은 구가 돼서 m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야, 플러스 삼이겠냐 마이너스 삼이겠냐? 그렇지. 지금 플러스 삼이 돼야 돼. 왜냐면 이쪽도 원래 나오잖아. 그렇지? 그래서 지금은 플러스 삼만 찾아야 돼. 그래서 여긴 삼이야. 이렇게 두 개 빼면 뭐 사겠지 뭐. 그러니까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이용하는 게 좋고, 이거는 만약에 이 생각을 못한다 그럼 뭐 하면 돼? 공통현을 찾아서 계산을 해버리면 되겠죠. 그쵸? 그쵸? 근데 아 바로 찾을 수 있다. 이 정도면. 알겠어요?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은 공식을 어느 정도 외우는 게 좋아. 자, 오늘은 요거는 공식만 간단하게 얘기하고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자, 이거를 외우는 사람도 있고 안 외우는 사람들도 있어. 자, 선택은 너희들 마음이야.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돼. 근데 나는 솔직히 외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알겠어요? 솔직히 외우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귀찮잖아. 외우면 바로 나와. 알겠어? 대신 이건 단점이 있어. 자, 얘는 중심이 몇 콤마 몇일 때만, 중심이 영 콤마 영일 때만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중심이 영 콤마 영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런 짓을 하면 돼. 자, 얘를 중심을 그냥 A, B로 바꾼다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중심이 영 콤마 영에서 중심이 A, B가 됐다는 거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지. 그치? 자, 그럼 이 공식도 그대로 다 평행이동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y 마이너스 b는 m 곱하기 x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그냥 이렇게 하면 돼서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 근데 공식 자체만 보면 솔직히 못 외우게 생겼지. 그치? 그래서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되고, 외운 사람은 기똥차게 빨리 할 수 있을 거고요. 안 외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좀 계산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평행이동한 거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다 뒤에 있어. 알겠어요? 자, 그리고 얘도 이제 위에서 접점, 접점 줬을 때 접선의 방정식. 자, 그래서 얘는 뭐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 그래서 그냥 애들한테 외울 때 이렇게 외우라 그러거든? 어떤 식으로 외우라 그러냐면, 제곱이잖아, 제곱. 제곱이잖아. 제곱을 둘로 쪼개서 하나만 대입하라 그래. 제곱을 둘로 쪼개서 한 개만 대입. 그냥 이게 요령이야, 요령. 그래서 제곱이니까 둘로 쪼개서 하나만 넣으라고. 제곱을 둘로 쪼개서 하나에만 넣으면 이게 자동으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거든. 근데 요것도 알아놓으면 좋아. 여기 내용을 알아, 아, 어디 갔어? 요거, 요거, 요걸 알아놓으면 좋아. 요거랑, 원래 요걸 알아놓으면 되게 좋아. 우리 접선의 방정식 할 때 x제곱 대신에 엑스 원 x 넣고 y제곱 대신에 와이 원 y 넣고 x 다시, x 대신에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 y 대신에 이분의 y 더하기 와이 원 넣으면 자동으로 접선의 방정식이 뿅 튀어나와. 알겠어요? 그래서 요 두 개만 알고 있어도 되게 좋아요. 알겠어요? 이게 뭐냐면 접점에서야. 원 위의 점에서니까 이게 접점에서, 접점 줄 때야. 접점. 자, 뭐 원리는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뭐 해보니까 결국 이렇게 넣은 거랑 결, 결과가 똑같아서 이렇게 외울 뿐이야. 알겠어요? 해보니까 어떤 대단한 원리가 있는 건 아니야. 알겠어요? 그래서 얘도 원래 유도를 해야 되는데 뭐, 뭐 내일 뭐 상황 봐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원래 서술형으로 잘 나오는데 일반계에서 잘 나오는 편이고 좀 어려운 학교에서는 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내일 이제 해볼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